아유, 감사합니다. 앗씨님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앗씨님 이따 뵐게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앗씨님
네.
지금 뭐 스쿼트 하시면서 인터뷰하셨어요 혹시?
<laughs> 너무 떨려요. 어떡하죠?
뭐 플랭크 자세로 <laughs> 인터뷰하셨나요?
아, 왜 이렇게 심장이 뛰죠?
내려왔다. 이제 내려왔다.
아, 보시고 계세요?
예, 심박수 얘기하길래 사람들이 얘기하길래 들어가 봤는데 무슨 140까지 찍었어요. 가만히 있는데.
아, 맞아요.
와, 대박.
와, 왜 이러지?
지금 막 손 떨리시는 것 같아.
네.
지금 아까 보니까 버추얼 막 손 떨리고 있던데 진짜 떨리는 거예요?
예.
아니면 버추얼이 떨고 있는 거예요, 그냥?
제가 떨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잘 보이네요?
와. 떨길래 전 저거 지금 잘 손을 잘 캡처를 잘 못해서 저러나? 애가 왜 자꾸 벌벌 떨지 했는데.
와, 엄청 떨리네요, 이거. 오.
와, 대박이시네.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
똘킹님은 잘하시겠죠?
왜 다 썰어버릴 거라고 말 안 했어요?
아니, 다 이제 찾아오셔가지고 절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. <laughs> 안 된다!
어떤 놈이야. 아, 잘하셨어요.
안 된다 하셔가지고. 아예 또 견제 안 받으면 좋으니까.
쉬고 계세요.
오, 0.3% 나는 몰랐던 사실인데?
0.3%면은 아니 진짜 고인물인데요. 일단은 뭐 이분은 인터뷰부터 모시고 뭐 얘기를 해보죠.
아니, 너무, 너무 티내셨잖아요.
똘킹님 안녕하세요.
잘하는 티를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저는 이 목소리 들으면 그 쇼츠밖에 생각이 안 나요.
아, 쇼츠 많이 보셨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
당연하죠. 아니 뭐 그 이런 거 있잖아. 뭐 이 캐릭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뭐 이런 거랑.
나도 어제 봤어.
그거 오늘 올렸는데, 그거군요.
아이, 다 봤지.
예.
그것도 있고 뭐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니, 이게?
아니, 저도 진짜 재밌게 본 거 많았거든요.
아, 내가 왜 자랑스럽지?
이게 성인용품 뭐 포장 뭐 이런 것도
아,
이게 뭐라고?
그렇고. <laughs>
그래서 지금 살짝 불안해요.
아, 그래서 아까 똘킹님 같은 팀 그 김한씨님이랑 얘기를 해봤거든요.
예, 예, 맞아요.
좀 해보셨나요, 같이?
아, 예, 다 했는데요.
네.
잘하시던데요? 예. 저희 그때 연습으로 했는데, 아니, 저희 4판 했는데,
방금 그 목소리에 소울이 없었는데요? 네. 아, 네 판.
안 돼요!
연습으로 4판밖에 안 했어요.
아, 거짓말!
예.
4판 했는데 3판 이겼어요.
거짓말이야!
네.
연습으로.
진짜요?
안 돼!
예.
<laughs> 말하지 마세요!
그래가지고, 잘하신다. 되게.
잠깐만. 4판 중에 3판 좀 심한데?
아니, 아니요. <laughs> 잠시만.
그러니까요.
75%잖아요.
아니, 그걸 왜 말해.
그런가.
75%가 넘지. 아니, 야, 그럼 오늘
안 돼!
아니, 근데 그 판에 제가 먼저 죽은 판이 더 많았는데도 앗씨님이 잘하셔서.
진짜요?
예. 예, 나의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똘킹님이었습니다. 여러분 박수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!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, 아니 똘킹님이 진짜 잘할 것 같아.
똘킹님.
네네네네.
여기 팀이 좀.
너무 막 잘하는 거 티내면 어떡해요, 저희. <laughs>
저는 저 소개가 나갈지 몰랐어요. <laughs> 방송에 나갈지 몰랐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안 돼.
방송에 나갈지 몰랐어요. 그래서 그때 방송에 나갈지 모르고 저걸 지원을 했는데 딱 저거 하는 거 보고 아, 큰일 났다.
저희 지금 큰일 났어. 아.
나 저거 괜히 썼는데.